다시 버블
안녕하세요. 다시 버블 버블앤 까먹었어요 티비인데 그
네!
이, 이.
버블님의 그 동생이 같이 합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자, 여기 들어오세요, 다.
특별 게스트 이름 말해도 되나?
어, 이름 동의하세요?
자, 자 오늘 특별 게스트 김리안 님입니다.
네. 네.
특별 게스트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세요? 일어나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이제 우린 셋이니까요.
네.
문 열어 나가시면 큰 차 있거든요? 이거 타고 가죠?
자,
네.
저기 앞쪽에서 기름이랑 그런 것 좀 들고 옵시다.
이렇게 뽑으세요.
달리기요.
달리기가 없네요. 아, 런 이거다.
그러니까 어디에 끼워, 오빠?
자, 여기서 이제 기름이랑 그런 거 들고 와주세요.
네. 기름이요?
제가 조립하고 있을게요.
음, 기름이 어딨어요? 음, 엔진!
기름 빨간색이에요.
아, 여기, 네.
엔진도 들고 와주시고요.
두 개 들을 수 있어요? 어떻게 들어요?
하나밖에 못 들어요. 왔다 갔다.
어떻게 들어요?
음, 터치 하면 돼요.
그냥 터치. 오빠 기름.
자, 기름 넣어주, 기름 주시고요.
엔진 갖고 올게요.
오빠. 또 뭐 갖고 와?
자, 이제 여러 가지 재료, 모터도 가져오시고요. 라지에이터도 가져오세요.
이거 얘 문이, 문이 이거 맞지? 왜? 왜?
호준아.
문이 사라졌어.
하준아라니.
아이, 아, 쏘리. 아, 죄송합니다. 아, 익숙해가지고요. 버블님, 여기 가져왔습니다, 엔진.
왜 익숙하죠? 저는 하준이 아닌데요.
<laughs> 버블님, 바쁘잖아요.
좀 가리켜갖고 엔진 넣어갖고.
에? 문이 자꾸 안 돼.
아, 이거 버그, 버그캐예요, 이거.
이!
이렇게 하늘에 날 수 있도록 해주는 버그. 이거 여기다 두고
버블님, 이거 문이, 아, 이거 차 문이 이거 안 돼요. 안 빠져요.
큰 문으로 나오세요.
네.
어, 난 됐는데? 예.
오, 잠깐만요.
예.
전 나중에 슈퍼카도 얻을 수 있어요.
오빠.
게임 많이 사랑해주시고 버블티비, 버블티비가 아니, 지금은 버블티비로 예정 중인데 닉네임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오빠. 오빠, 오빠! 이거.
닉네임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네. 뭐, 뭐가 좋아? 바퀴.
버블님, 안 되겠어요, 이거.
네.
오, 됐어요.
까먹었어요님.
네.
문 안 가져오시겠다는데?
문이요?
네.
어, 그럼 땅 그냥 여러 가지 가져와요.
네.
오빠, 근데 나는 이름이 뭐야?
그냥 리안으로 하세요.
자, 리아님은 그냥 저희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네.
버블님 이거 필요해요?
네, 필요합니다. 아이고, 저 살려주세요.
네. 나와서 빨리 나오세요.
예.
바퀴.
비켜!
음,
됐다. 그 다음에,
어, 무전, 버블님 이거 무전기가 있는데 이거 뭐예요?
오빠, 오빠.
아, 그 무전기로 해가지고 손질하는 거예요.
오빠, 이거 문이 안 나와. 문이
라디오가 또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닌데? 문은 안 들고 왔대요.
아니, 문이 아닌데, 이거?
라디오.
라디오 이것도 필요해요. 이것도 필요해요?
네. 굳이 필요는 없네. 없다. 이 대문 닫았고.
바, 바퀴가 더 필요해요?
아니요? 라지에이터 필요해요.
라디에이터가 뭔데요?
어, 라지에이터가 어디 갔나요, 저는?
어,
오빠, 나 음, 음식 가지고,
어, 그게 라지에이터예요. 들고 나갑시다.
오빠, 나 음식 가지고 갈게.
네. 갖고 있어요.
자, 여기, 여기요. 음.
오빠, 근데 나는 오빠한테 오빠라고 그래?
네, 그러시면 돼요. 제 동생이니까요.
이 마늘이 자꾸 안
버블님,
어, 라지에이터, 아, 여기다
잡혀.
네?
두셨구나.
마늘이 자꾸 안 잡혀. 날라가, 마늘이.
마늘? 제, 제작.
오빠, 이거 어떻게 싫어?
그렇게 다 싫으세요?
트렁크가 안 돼.
근데 그 엔진 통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뭐예요?
뭐요?
엔진 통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뭐 어디 갔어? 잠만요. 뭐예요, 이게?
아, 그 가스통인데 굳이 필요는 없는데?
플레이어 그래.
우와, 이거 끌려가요?
거의 다 됐어요?
네, 거의 다 됐어요.
문이 뽀가졌어요.
뭐가 또 필요해요?
<laughs> 문이 뽀가졌어요.
이제 기름 다 넣고.
오빠. <clears throat> 문이 뽀가졌어, 오빠.
뒷문.
아유, 다 타세요.
오빠, 마늘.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뭐예요? 이거 필요하나?
뭐요?
타?
이거요.
어떻게 타?
아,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타요?
네, 문 열고 들어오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에 들어와!
앉으세요.
앉아.
앉아!
니, 니가 앉아, 리안. 아니, 리안 씨 앉으세요.
<laughs>
<laughs> 리안 씨가 앉아요. 출발, 버블님 출발해주세요.
자, 앉으셨어요, 다?
네.
왜 나 아이스크림 안 먹고 있다?
어, 어이, 안 들어줄까요?
오.
들어갑시다. 어, 하고.
빨리 출발해주세요.
잠깐만요.
떨린다. 설렌다. 시원해서 가는 것 같아.
잠시만요.
시원해서 가는 것 같아.
그래서 문 열고 들어갔다가.
오빠, 촬영 찍은 지 십 분 넘게 됐어.
벌써요?
응.
와, 차 만드는 데만 십 분이나 걸려요?
아까 팔 분이었는데 지금 이십삼, 이십사 분이야.
왜 안 되지?
문 닫아야 되지 않아요?
아, 귀신이, 근데 뭔가 밤이 되면 좋겠다. 귀신 나와.
응, 이따 밤 돼. 좀, 좀비도 나와.
귀신 대 귀신 나와? 어, 그러면 차가 꼭 있어야겠네.
응.
귀신 나와? 좀비, 좀비만 나와?
뱀파이어 나와.
뱀, 다른 거는?
모르겠습니다.
가스통 치울까?
존댓말을 써주세요.
아이, 가스통 치울까요?
네.
제가, 제가 치울게요.
지금 뭔가 버그가 걸렸는데
근데 어떻게 내려요, 버블님?
이거
오빠 나도 존댓 마셔?
네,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아니?
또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제, 제가 가스통 치우, 치우겠습니다.
어, 움직여집니다.
기다려주세요.
타세요.
잠깐만요. 가스통 치우고요. 네. 됐습니다.
타세요.
어.
아, 물론 터지시면 어떡해요?
<laughs>
손 올리셔야 돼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잠깐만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 버블님. 처음이라서 이 게임이.
여기는
어, 버블님 만약 이거 차가 없으면 저희 못 살죠.
저희 못 사는 좀 하죠.
차가 부서져요?
이따 산성비 올 때 왜, 왜 자꾸 안 움직여질까요?
음, 몰라요.
무거워서?
아니, 아니요. 아, 설렌다. 저는 무서울 것 같아. 귀신은 안 나오죠?
바보님.
네, 귀신은 나오지 않습니다.
뱀파이어랑 좀비만 나오는 거죠.
오빠!
아마도요.
언제 타?
타고 있...
탔네? 빨리 출발!
출발하나요?
뭔가 바퀴가 빠진 것 같이 안 움직이네요.
한번 볼까요?
왜 나만 이것도 있지?
한번 보세요.
아, 이걸 안 내렸네. 이거 내리시고, 이거 내리고, 문 닫고.
오빠 벌써 칠 분 됐어. 녹화 시작한 지.
아, 왜 안 움직여? 움직여, 이 차야.
무거워서.
바퀴가 뭔가 한 개 빠진 거 아닌가요?
한번 확인하고 올게요.
네, 뒷바퀴 뭔가 한 개 빠진 거 아니야? 바퀴 아까 많던데.
저, 저 한번 뭐, 봐보세요.
음. 오빠 근데 자동차에서 어떻게 내려?
네, 잘 보여요.
음, 꿍, 어디 바퀴가 빠진 건 없고.
오, 빠졌는데요? 여기 앞바퀴?
어디요?
앞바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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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보세요, 저기 빠졌어요.
어?
어!
아, 아니네요. 바퀴
어, 빠진 거였네.
<laughs>
빠졌죠?
됐다. 아, 이래서 한 거네.
제 말이 맞죠? 자, 다시죠. 차가 없으면 저, 어, 저녁 될 것 같은데.
베이컨이 먹으면
어, 안 갈 따로 있나 본데요? 기름, 기름 끄고, 그냥
응.
음, 언제
키고.
오빠 어떻게 내려?
출발할까요?
차가 마저 들어가고
음.
오,
움직인다.
어,
출발합니다.
갑니다.
출발!
으아, 빨리 밤 되라.
와! 베이컨 냠냠냠냠냠!
근데 중간에 그게 필요하거든요, 저희가.
별로.
기름이 중간에 필요해서 총도, 총도 들고 와가지고 괜찮습니다.
베이컨.
빨리 밤 되면 좋겠다. 그쵸?
음, 아마도 곧 밤 될 거예요.
리안씨.
뭐야?
지고 있,
배고픔도 지금 많이 필요하고.
버블이 배고파요.
아이고.
잔인하겠는데요?
벌써 구 분 됐네?
자, 갑시다. 이번 영상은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한 삼십 분 채로 가죠?
네.
이십 분만 준다 그랬잖아.
한 이십 분 채로 가죠? 내가 엄마한테 시간 더 삼십 분 주고.
어, 오, 깜짝이야.
갑니다.
진짜 금방 죽겠어요.
운전 꽤 어렵습니다, 이거.
근데 만약에 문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어, 아니, 없으면요?
네.
아, 괜찮았는데 나중에 생생생을 때 다 따라요.
네.
있는데.
벌써 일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네요, 거의.
괜찮아요.
어, 집이 있어요.
제가 좀비 소리 들려요.
어, 가져, 가져가야죠.
그냥 지나가고, 그냥 지나가고.
좀,
오빠, 팔 분밖에 안 남았어, 우리
아직은,
오, 오,
시간.
아직 기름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어, 무서워.
벌써 잘못했다.
비 온다!
황선비 아니에요?
아니, 이건 그냥 비인데요?
뭐예요? 저기요!
왜요?
오빠.
어.
어쩐지 가벼워졌더라.
<laughs> 잠깐만요.
<laughs>
달려, 잠깐만요. 기다려요. 아, 살려줘! 아!
야, 나 멈췄어, 멈췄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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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줘!
<laughs>
아!
빨리 오세요. 그걸 왜 피세요? 백팩을 왜 피고 그러세요?
빨리 달려.
달려요.
어. 아, 운 좋으면 못, 못 들어갈 수도.
아,
아, 그냥 폰을 그냥 냅둬야겠다. 그냥 만지지 말고. 저 어떻게 타요?
문 여세요.
그냥 그 전에 죽을.
꾹 누르세요. 나 아래로.
빨리 타. 아!
빨리 타!
나 마음껏 문 닫으세요.
오케이, 됐다.
응?
어, 빨리 닫아야 돼.
<laughs> 오빠, 화면이.
안 다쳐요. 에? 어? 됐다. 이제 앉을게요. 아!
베이컨 냠냠냠.
자, 다시 출발합니다.
폰 그냥 놔둘게요. <laughs> 그냥 놔둘게요.
네.
나도.
아, 근데
저기 뱀파이어 소굴이네. 아, 저기 샵이네요. 저기 가서 뭐 좀 사볼까요?
가야 돼요.
저기 샵에서 물건만 안 훔치면 총을 안 쏘니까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물건 훔치고 차를 타면 어떻게 돼요?
샵이다. 응? 그럼 차가 공격을 받아요.
그러면 저희 튀면, 튀면 되지 않아요?
죽어요.
그래요? 그러면 절대 안 되겠네요.
샵이다.
샷 가자.
아, 아, 왜, 아, 아, 왜, 아,
어디가?
어디 가요?
사이드 브레이크 왜 안 돼?
저기요!
어디 가요?
저기요!
어디 가?
어.
그죠. 저도 멈추고 싶었는데, 사이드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들어요.
근데, 근데, 근데 곧 밤 될, 밤 될 것 같은데요?
자, 밤 돼도 그, 그 집에만 안 들어가면 돼요.
스톱.
톱!
멈춰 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좀 멈춰라.
됐다.
멈췄다.
갑시다.
오빠 어떻게 내려?
터치가 안 되는데요? 어, 됐다.
어, 됐다.
안녕하세요. 뭐 훔치시면 안 돼요?
네. 훔치면 총 쏴요?
네, 여기 기관총 보이시죠?
예.
이거 여기요.
어디요? 오, 뭐야, 이거.
사과 어, 어, 드셔야 내려놔.
내려놨어.
훔치면 저희 그냥 아작나죠?
짜증나. 어, 우리 팔, 어, 이걸 팔면 안 되나? 팔아볼까?
이 안에 있을 수 있네.
뭔 소리? 한번 달릴까?
아니, 오빠가 팔았는데 왜 내가 죽었어?
우리 달리자.
몰라? 달리자.
자, 저희 들고 달려!
오빠가 팔았는데 내가 죽었어.
어, 깨꼬닥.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저희, 전 죽었습니다. 아, 이 나쁜 놈아, 처음부터 다시 해. 아니, 다시, 다시, 다시 해요.
왜?
잠시만요.
아니, 처음부터 다시 해요. 아니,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요.
시동 안 걸려요.
아싸.
우와, 총알 하도 많이 쏴가지고 차가 뚫렸어!
<laughs> 결국 죽었네요. 처음부터 나갔다 들어오죠.
딴 걸로 해볼까요?
조금만 더 하죠?
오빠, 우리 사 분밖에 안 남았어.
타이쿤 하죠?
네, 아예 타이컨 말고 그냥 아까 그거 하면 안 돼요?
사 분으로는 좀 부족해요.
그냥 계속 하면 안 돼요? 최대한 해보면 안 돼요?
오케이.
다 들어와.
솔직히 재밌죠?
네. 근데 끝까지 가면 어떻게 돼요? 끝이 없어요?
삼만.
삼만 킬로가 끝이에요?
네. 잠시만요.
오빠!
백오십오 있으니까.
바이바이 들어가야 돼! 오빠, 우리 이 분밖에, 아니, 삼 분밖에 안 남았어.
뭐가 걸린 거예요?
막, 막, 터치, 막, 터치. 아, 그거 나왔네.
안 좋은 거죠?
다 들어오세요.
네. 빨리 와. 빨리 오세요, 리안씨.
나나 먼저 들어와.
응.
시작합니다.
아. 그냥 밤 되면 좋겠어요. 근데 만약에 밤 될 때까지 그 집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배고파 죽어요?
아, 먹을 거 있지 않았어요? 먹을 거 챙겨야 될 것 같은데요?
부족해요.
이걸로는요? 숙련은 필요하지 않을까요?
제가 일단 보시면요.
숙련도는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총 챙겼어요.
음, 잘했어요. 그럼 저희는 일단 챙, 챙겨갈게요. 조립해주세요. 조립을 해주세요, 버블씨.
네.
오빠 머리 하얀색.
<laughs> 빨리, 빨리,
근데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까 저희한테 총 쏘던 사람한테 총을 쏘면 어떻게 될까요?
뭔데요? 어?
어?
뭐예요?
궁금하지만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하도록 할게요.
오빠 다 바뀌었어.
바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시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안 보고 누르시면 죽을 때, 아니, 그, 아니, 그건 아니고 죽을 때 지옥 갑니다.
신고합니다. <laughs>
아니요. 구독을 누르면 그광, 광천수 안 좋아져요.
운이 좋아지고 천국도 가요.
과연 그럴까?
맞아? 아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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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에이터, 라디에이터 들고 와주세요.
바퀴 필요해, 오빠?
라디에이터 들고 왔어요.
잠깐만요.
오빠 바퀴 필요해?
아니요, 음, 네, 필요합니다.
기름 들고 왔어요.
네, 기름 누르시고요.
응.
여러분들 누르시고요.
이거는 굳이 필요 없어요. 이건 필요, 그, 필요 없죠, 이거요.
음, 별로 필요 없어요.
오빠 일 분 남았음.
네.
남았음이요? 문이 더 필요해요? 바퀴 더 필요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그럼요.
어, 뭐야. 그래서 다 했어?
일단 무전기,
오, 땅에 박혔어요? 됐다. 나 이제 기름은 어딨지?
무전기는요? 무전기는요?
무전기 굳이 필요 없어요. 어차피 짧게 끝날 거니까.
다이면 그래도 좋지 않을까요?
다 달릴까요?
네.
오빠 이거 하는 거 어떻게 말아?
그 위에서, 그거 아이템 위에서 잡으면 돼요.
우와! 유!
자, 지금 최대한 멀리 가볼까요? 자, 다 타세요.
안 되는데요? 그래요.
응.
먹을 거 필요 없고 최대한 먹어봅시다.
여러분.
어, 뭐야? 뭐예요?
시간 끝났어요.
이상한데? 어, 뭐야, 바퀴 꺼졌어요.
네? 시간 끝났네.
저, 어, 기름이 새고 있어.
어떡해요?
이제 리안이는 빠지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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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름이 사 리터밖에 안
빠,
자, 자,
남았는데.
빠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리안이는 핸드폰 시간이 다 와가지고 이제 퍼지겠습니다.
기름이 사 리터밖에 안
예.
리안이가 또 출연하는 게 원한다면
남았어요.
오빠, 오빠, 오빠.
구독과 좋아요.
오빠, 나 이거 꺼도 돼?
네, 내 껐답니다. 근데 우리 기름이 다 새가지고 사 리터밖에 안 남았어요.
출발해요? 그러면 저희 그럼 몇, 몇 킬로 못 달리지 않나요?
천 미터 정도밖에 못 달릴 것 같은데?
어, 그럼 저희 어떡해요? 괴물이 나타났어. 그럼 저희 어떻게 피해요?
음, 총 있으니까 쏴 죽이면 되지 않을까요?
많지 않을까요?
그럼 그거 다 쏴 죽이면 되지 않을까요?
만약 대처 죽어도 또 나오면 어떡하죠?
그땐 차에서 버티면 되죠.
핸드폰이 뜨거워.
차 못 부셔요?
저 이제 나갈게요. 바이바이.
총 아니면 못 보실걸요? 저 타고 계시죠?
네. 그냥 안 누르고 있어요. 아무도 안 누르고 있으면 방금처럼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고, 않고 뭐예요? 돌 뭐예요?
돌? 박으면 고장나요.
그냥 만약에
큰일 났어요.
뭐예요?
기름 거의 다 떨어졌어요.
여기서 좀, 버, 좀 가만히 있는 게 어때요?
안 돼요. 일단 최대한 가서 집 같은 게 보이면은,
나는 옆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을게.
음,
퍼즐이나 맞추고 있을게.
집 같은 게 보이면요.
거기서 숨어 있어야 돼요?
거기서, 아니요, 거기서. 어?
저긴 좀비 기지 아니에요?
어, 여긴 안 돼요, 여긴 안 돼요, 여긴 안 돼요, 여긴 안 돼요, 여긴 안
오빠 주유소 안 가?
좀비 아니
돼요, 여긴 안 돼요. 뱀파이어 소굴이야.
뭐 서울이야?
예.
서울이에요. 이제 얼마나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거의 다 썼어요.
오빠 주유소 가, 얼른.
혹시
그, 그러면 기름을 어, 어떻게 채워요?
기름을 채우려면 주유소나 그런데, 어, 됐다.
주유소. 가야 되는데 주유소에 좀비가 있어요.
좀비 되는데요?
밤, 밤. 최대한, 최대한 버텨야 돼요.
여기서요?
예.
무서워요. 어.
어두워요.
밤이 되면요.
네.
달리면 바위에 걸리잖아요?
네. 그럼, 그럼 죽어요, 저희.
넘어져요? 아니요.
그럼요.
차가 안 움직여요.
어, 무서워요.
차 뒤집어지면 큰일 납니다.
좀비랑 뱀파이어 이런 게 안 보이는데요? 곧 나와요? 어, 아, 지,
속으로만 있어요. 응! 응! 응.
와. 속으로 한번 가보면 안 돼요?
안 되면 말고요.
해보죠.
기름 다 있어. 오빠가. 오빠 서울 도착하면 얘기해줘.
근데 기름 때문에 못 갈 수도 있겠어요. 절반 남았어도 지금 이 리터 남았어요.
그러면 한 이백 미터 달릴 수 있나요?
집이다.
집이 어딨어요?
기름만, 기름을 살 순 없나요?
됐다.
뱀파이어 소굴이에요? 여기 안에 있죠. 기름이 없어요?
안 그죠? 됐다.
뱀파이어 소굴 안에 있으면 어떻게, 아니 소굴을 밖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딱 바로, 바로 앞에.
음, 괜찮아요. 그것까진 괜찮아요.
안으로 들어가면 나타나요?
아니, 예, 차가 고장 나거나.
깜빵이야.
집에 딱 붙어있으면, 붙어있으면 어떻게 돼요, 차가?
차?
네.
공격받는데?
그냥 공격 받아보면 안 돼요?
베이컨 맛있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 도착하면 얘기해줘. 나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
겁나 공격 있어.
저희 죽어요?
응.
어, 이천 미터 달렸어요.
어, 저기 집이다.
네. 일단 몸을 좀 숨겨보죠. 곧 밤이니까요. 아니면 상점에서 숨어있으면 안 돼요?
숨어 있어도 돼요.
근데 상점에 왜 안 있어요?
어, 지나가.
제가 좀비예요?
네.
좀비 기지예요? 내려야 돼요?
내리세요? 네.
죽어야 되니까요.
아니요. 총, 총 들고
저도 총 들으면 안 돼요.
들으세요.
어디 있어요?
도착?
여기요. 응.
어디 어디?
좀 집어줘요.
저만 집어지나 봐요. 일단 갑시다.
일단, 일, 일단 저는 하준 씨를 믿습니다.
저기요?
아이, 아이 버블 씨를 믿습니다.
하준, 하준이요? 제 동생이 동, 어, 뭐야!
아이,
총이 사라졌어요.
빨리, 빨리, 빨리 갖고 와요.
음, 여기서 팰게요.
네. 저,
어, 이건 다 썼어요.
이건요?
이거다.
여섯 발밖에 못 쓰죠.
그럴 것 같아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보면 안 돼요, 지금? 어, 좀비예요.
잠시만요. 어, 총이 안 쏴져요!
전 튈게요. 전 안에 있을게요.
음,
좀비가 차 안까지 따라와? 빨리 타, 오빠!
총알 다 떨어졌어요. 큰일 났어요. 아, 기름도 없어.
빨리 타.
기름도 없어요.
일단, 일단 여기서 기다려보죠.
어? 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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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가세요.
튀어.
따라와요, 여기까지?
따라올 때도 있어.
따라오면 좋겠는데. 주민들 안녕, 즐거운 여행이었어. 체력이 계속 깎이는데요?
어디요?
아니, 그냥 체력이 그냥 떨어졌다 왜 다시 차요?
스태미나인데요, 그건?
스태미나, 아, 그 달리는 속도요?
네, 아니, 속도가 좀 달리는 힘이야.
어,
왜요?
거의, 거의 다 떨어진 것 같은데요?
음, 예. 이 리터도 안 남았.
헝거, 헝거.
일 초 남았어요.
어, 일 리터면, 일 리터면, 일 리터 정도, 일 리터 팔 정도?
한글이. 근데 만약에 삼만 킬로미터를 가야 되면 기름이 몇 번을 갈아타야 돼요?
수백 번?
근데 주유소가 중간중간 있어요?
음, 네, 있어요. 고장, 폭파된 것 같이 생긴. 근데 거기도 좀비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네.
그러면 운이 좋으면 근데 삼만 킬로미터 간 유튜버가 있어요?
나 이거 한 입만 먹을게, 오빠.
네, 어, 저는 토네이도,
토네이도요? 어디요?
오케이.
어. 으아! 살려주세요! 으, 으, 토네이도에 지금 있는 거죠? 어, 차분이! 차분이!
날라갔어요?
네. <laughs>
와, 다 날라갔는데?
없는 거랑 다른
모터, 모터 날라갔고요. 라디에이터 날라갔고요. 기름 몇 리터 남았어요? 삼 점 사 리터.
안에 있어도 그냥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요?
바퀴가 없어서.
잠시만요. 빨리 빨리 앉아요. 빨리 앉아요. 빨리 앉아요.
왜요?
죽는다 앉아요. 토네이도입니다.
그냥 안에 있어봤자 그냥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제가 보고 있을게요. 저 죽으면,
뭐?
아,
저 죽으면은 잘 사세요.
예? 예?
저 죽을지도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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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 모, 모터가, 어,
어, 토네이도가 없는데요?
응? 제일 중요한 게 없는데요?
모터가 없어서 못 가잖아요.
엔진이 없는데?
어? 그럼 저 어떡해요? 저희 어떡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안으로 가야 되지 않아요? 아, 빨리 좀 찾아요.
저도 집에 있으니까 찾아보면 남은 게 저기밖에 없어요. 갑시다.
저희가 희망이에요?
음, 네, 남은, 남은 데가 저기밖에 없기 때문에. 아, 총이, 총알이 둘 다 영발이에요.
일단 상점이죠, 저기.
음, 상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딘데요?
소도? 좀비 소도?
혹시 저기 엔진 있으니까 기름이랑.
운 좋으면요?
네.
운이 안 좋으면요?
운이 안 좋으면요?
그냥 죽는 거예요?
죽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좀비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니면요. 아니요?
그럼요.
운이 좋, 안 좋으면요?
깨꼬닥해요.
깨꼬닥하고서 뭐 끝나는 거지? 자, 시간 좀 끌어주실래요?
근데요, 빨간색 안에 좀비가
기름이 있는데 한번 쓱.
있는데요?
오!
도망가.
도망쳐요! 도망쳐요! 차 안으로 일단 도망쳐요! 일단 문이 없긴 하지만 <laughs> 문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안 돼!
튀어!
저 체력이 다 떨어졌어요. 아저씨 잘 살아요. 아니네요.
모터만 있으면 어떻게 가는데.
모터만 있으면 차가 바퀴가 없어서 달릴 수 있어요?
그건 좀 아니고요.
<laughs> 그, 그래도 있으면 그래도 모터만 있으면 뭐
어, 라디, 라디에이터는 있거든요?
라디에이터가 있으면 뭐 달릴 수 있어요? 바퀴가 없으면?
라디에이터는 엔진을, 엔진의 온도를 줄여주는 용도거든요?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모터가 없어요.
일단 그래도 이, 일단 최대한 여기서 버텨보죠. 일단 송구를 소구르만 안 가면 되잖아요.
예. 최대한 뛸게요.
일단 저희끼리 그냥 걸어가는 거 어때요?
그 배고픔 때문에 죽어요.
그죠? 최대한 가보죠.
엔진 찾죠? 어?
우리 고기 사러 나갈 건데.
잘 갔다 와.
같이 가. 손님도 같이 나가자 그때. 우리 이제 나가야 돼.
어, 저기 뭐, 뭐 있는데 아이템?
뭐가 있어요?
야,
엔진 아니에요?
멋있게 게임 그만해 이제. 좀 끝나겠어.
엄마 녹화하고 있어.
유튜브 찍고 있, 유튜브 찍고 있는데요?
어? 엄마한테 혼났다고 빨리 올려.
여러분, 한 버블님이 엄마한테 혼났습니다.
음.
이놈 새끼야 게임 좀 그만해 좀.
보셨죠, 여러분? 자,
신고해주세요.
뭘 엄마를 신고해 너 이놈 새끼야.
어머니가 나쁘다고 <laughs> 구독, 어머니가 자꾸 나와 좋아요를.
하루 종일 게임이야 숙제도 안 하고 너.
<laughs> 하준씨 같이 재설정이죠.
어, 죽었는데요? 네.
<laughs> 배고픈 때문에 죽는 것보다 그냥, 그냥 자살하는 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안녕히 가세요. 자, 오늘은
자,
오빠 녹화 빨리 올려.
여기까지. 다음번에 봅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번에 봅시다. 좋다꾸와.